예술은 잠깐이나마 나를 나로부터 구해준다. 우리는 늘 무언가를 원하며 살아간다. 조금 더 잘 살고 싶고, 조금 더 인정받고 싶고, 조금만 더 나아지면 괜찮아질 거라고 믿는다. 하지만 하나를 얻으면 마음은 잠깐만 조용해질 뿐 곧바로 또 다른 원함이 시작된다. 그래서 삶은 기쁨보다 피로가 먼저 쌓인다. 쇼펜하우어는 인간을 괴롭히는 건 불행이 아니라 멈추지 않는 욕망이라고 말했다. 우리는 원하기 때문에 움직이고, 움직이기 때문에 지치고, 지치면서도 다시 원한다. 이 반복 속에서 완전히 만족하는 순간은 거의 없다. 그런데 가끔, 아주 가끔 이 흐름이 멈추는 순간이 있다. 어떤 음악을 듣다가, 어떤 그림 앞에 서 있다가, 아무 생각 없이 창밖을 바라보다가 갑자기 나라는 감각이 옅어지는 순간. 그 순간에는 잘 살아야 한다는 생각도, 비교하던 마음도, 문란도 조금 뒤로 물러난다. 쇼펜하우어는 이 상태를 예술의 힘이라고 보았다. 예술은 문제를 해결해주지 않는다. 현실을 바꿔주지도 않는다. 다만 우리를 잠시 욕망에서 떼어놓는다. 그래서 예술을 마주한 순간만큼은 우리는 무언가가 되려는 사람이 아니라 그냥 바라보는 존재가 된다. 그때 고통은 완전히 사라지지는 않지만 말을 잃는다. 예술은 우리를 행복하게 만들지는 않는다. 대신 조용하게 만든다. 그리고 그 조용함 속에서 우리는 다시 숨을 쉰다. 그래서 사람은 힘들수록 예술을 찾는다. 도망치기 위해서가 아니라 버티기 위해서. 쇼펜하우어는 삶을 긍정하지 않았다. 하지만 삶을 함부로 여기지도 않았다. 그는 알고 있었다. 이 삶이 힘들다는 것을, 그래서 필요한 건 희망이 아니라 잠깐의 정지라는 것을. 예술은 삶을 바꾸지는 않지만 삶을 견딜 힘을 준다. 그리고 그 힘으로 우리는 다시 일상으로 돌아간다. 원하고 지치고 또 살아가기 위해서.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예술로 돌아온다. 잠깐이나마 나를 나로부터 구해주기 위해서.